자, 십칠 번입니다. 자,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경로를 따라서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으로 도착하려고 합니다. 자, 왼쪽에서 오른쪽, 왼쪽에서 오른쪽, 아래쪽에서 위쪽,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만 움직일 수 있다 할 때 경로의 수를 구하시오. 결국에는 최단거리죠. 최단거리. 이렇게 갈 수 있는, 아니, 그러니까 이제 물론 최단거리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. 왜냐면은 여기도 갈 수 있으니까. 완벽하게 최단거리라는 말을 쓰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면은 이렇게 가는 경우도 생각할 수도 있고, 이거보다 좀 더 빠른 이런 경우도 갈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 최단거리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이 규칙성에 따라서 어, 움직인다면은 최단거리 문제와 유사한 이런 형태가 되겠죠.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좀 알아야 될 기본 상식이 있을 텐데 뭐냐면 잘 보십시오. 기본 상식, 기본 상식. 자, 예를 들어서 자, 요렇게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단거리로 간다 해서 이제 경우의 수를 한번 세워볼게요. 일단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한다면 여기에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요? 한 가지죠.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한 가지죠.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도 한 가지인가요? 두 가지 아니죠? 일직선이니까 무조, 무조건 일직선이니까 갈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야. 그쵸? 그럼 여기는요? 여기도 한 가지가 되겠죠. 여기도 한 가지, 여기도 쭉 한 가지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다시 여기도 한 가지, 여기도 한 가지. 그럼 여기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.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랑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가 만나게 되는 거잖아. 그치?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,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 만나게 되는 거니까 두 가지가 되는 겁니다. 그죠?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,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. 그리고 여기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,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. 여기 두 가지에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합쳐서 세 가지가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합의 법칙이죠. 합의 법칙. 물론 직접 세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셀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 말고 여기가 갈 수 있는 게 한 가지인데 이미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두 가지를 다 셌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 한 가지와 두 가지를 더해 주신다면 어, 충분히 쉽게 경우의 수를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이것도 두 가지, 한 가지 추가가 되니까 세 가지가 될 것이고요. 세 가지, 세 가지 요게 이제 합쳐지면서 총 여섯 가지. 요 원리를 아신다면 요 문제는 어, 그리 어렵지 않게 어, 푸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죠.
자, 먼저 오른쪽에서 어, 오른쪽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어쨌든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여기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, 여기도 한 가지, 한 가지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시작을 하죠. 다시 뭐라고요? 이렇게 가는 경우의 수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. 갈 수 있는 경우가 경우의 수가 이렇게 못 간다니까. 이렇게 못 간다니까요. 못 가고 그냥 쭉 오른쪽으로, 쭉 오른쪽으로. 만약 간다면 오른 위로, 오른쪽, 위로, 오른쪽, 오른쪽, 위. 이렇게밖에 못 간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고, 자, 여기는 이제 경우의 수가 합의 법칙에 따라서 두 가지, 여기도 세 가지, 여기가 네 가지가 될 거야. 그죠? 자, 그리고 여기 두 가지 센 거를 여기가 이제 합의 법칙에 따라서 세 가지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여기가 좀 어려운데 이 세 가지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. 뭐냐면 이 세 가지 있잖아요. 여기서 세 가지 셌는데 지금 경우의 수가 변한, 변, 변합니까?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 여기까지 가는데 내가 여기서 세 가지를 셌어. 근데 여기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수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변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삼을 계속 유지한 채로 간다라는 거죠. 그죠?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인데 여기까지 쭉 가는 경우의 수가 계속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를 한, 아, 유일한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. 유일한 길을 가고 있으니까 두 가지를 유지한 채 가고 있는 거죠. 하나, 둘, 요렇게. 요런 원리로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또 경우의 수가 일, 삼이니까 여기 네 가지가 되고요. 여기는 삼, 사, 칠이 됩니다. 그리고 사 더하기 칠, 이렇게 합의 법칙에서 총 열한 가지. 아마 이거는 객관식이었을 거니까 아마 오 번이 답일 거라고 저는 이제 기억을 하거든요. 어쨌든 이 기본 상식을 가지고 이런 장애물 문제를 푸신다면은 좀 쉽게 음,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